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대한민국 헌법으로 자유통일해봅시다.
근데 광우병에도 당하고 박근혜도 당했으니까 이번에 또 당하면 세 번째나 당하는 거 아니야. 그래서 전광훈 대표님이 지금부터 경고하는 거예요.
다 때려잡읍시다. 이재명 잡아쳐놔야 돼.
잡아쳐놔야 돼.
문재인 잡아쳐놔야 돼.
잡아쳐놔야 돼.
다음에는 이 자리에 분명히 모여서 천만이 대한민국 살리는 애국의 물결을 함께 만들겠다 이겁니다.
주사파를 때려잡고 공산주의를 때려잡을 때 이 나라에 진정한 희망이 있습니다. 우리 민족의 통일이 공산주의를 물리칠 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.
부흥회만 다니면 다 하는 거예요. 나라가 저렇게 되는데 목회만 한다고 될 일이 아니다. 나라를 지켜야 된다.
애국동지 여러분, 우리는 대한민국을 살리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의 애국심을 믿습니다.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. 우리는 이겼습니다.